손 의원 남편이 이사장인 크로스포인트 문화재단을 압수수색했습니다. 부동산 투기 의혹을 받고 있는 무소속 손혜원 국회의원을 수사 중인 검찰이 오일 창성장과 손 의원 조카의 카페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목포 부동산 투기 의혹 속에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손혜원 의원은 지난 이십삼 일 남편이 이사장으로 있는 크로스포인트 문화재단에 자산을 기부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손 의원은 이날 오후 전남 목포 현장에서 가진 기자간담회에서 크로스포인트 문화재단에 자산을 기부할 의사가 있냐는 취지의 질문에 네라고 답했습니다. 손혜원 의원은 부동산을 매입한 것은 사실이지만 문화재 보호와 도시 재생의 일환이었다며 자신에 대한 의혹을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